안녕하세요. 소리의 건강 채널입니다. 소리의 건강 채널은 야채와 과일의 성분 중 몸의 노화를 관리하고 환원시키는 항산화, 항염, 항암 식품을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장비만 탈출을 위한 항산화 식품인 파인애플의 영양소와 그 효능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맛없는 다이어트 음식을 드시는 분들 집중하세요. 맛있게 조리할 필요 없이 그냥 먹어도 맛있는 과일입니다. 파인애플은 달콤하고 먹기에도 즐거울 뿐만 아니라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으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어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파인애플은 섬유질이 많아 높은 포만감으로 다이어트할 때 찾아오는 변비에 도움을 주고 또한 다양한 영양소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맛있는 열대 과일입니다. 파인애플은 천식, 식도암, 위염, 간 건강 등 다양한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요즘 전문 커피샵 음료 한 잔 값으로 파인애플 한 개 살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 혼자 커피 드시는 대신 차 한 잔 값으로 집에서 가족과 다 함께 파인애플 잘라 드셔보세요. 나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 건강해집니다. 파인애플에서 발견되는 영양소 7가지 알려드립니다. 1. 비타민C. 파인애플은 건강한 면역 체계에 필수적인 비타민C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비타민C는 질병으로부터 내 몸을 보호하고 건강한 피부와 결합 조직을 위한 콜라겐 생성을 지원하며 신체의 자유 라디칼과 싸우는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2. 브로멜라인. 이 효소는 파인애플에 독특하며 소화에 상당한 도움이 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브로멜라인은 단백질 분해, 소화 개선, 영양소 흡수 촉진을 돕습니다. 또한 관절염과 같은 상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3. 망간. 파인애플은 뼈 건강과 탄수화물, 단백질 및 콜레스테롤 대사에 필요한 미네랄인 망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망간은 또한 콜라겐과 항산화 효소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섬유질. 파인애플에는 소화를 돕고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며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 섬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섬유질은 또한 포만감에 기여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5. 비타민 B6. 파인애플은 두뇌 발달, 신경 전달 물질 생성, 호르몬 및 적혈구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적당한 양의 비타민 B6를 제공합니다. 6. 항산화제. 파인애플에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을 비롯한 다양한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산화 스트레스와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산화방지제는 전반적인 건강에 기여하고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7. 수분 공급. 파인애플은 수분 함량이 높아 수분 공급에 기여하고 적절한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파인애플 섭취와 관련된 건강상의 이점에는 면역 체계 지원, 소화 개선, 염증 감소, 건강한 피부, 눈 건강 강화, 뼈 강화, 심장병 예방, 체중 관리, 수분 공급 및 잠재적인 항암 특성이 포함됩니다. 파인애플의 영양학적 이점을 즐기려면 신선한 과일로 식단에 포함시키거나 스무디, 샐러드 또는 구운 요리에 추가하거나 특정 조리법에서 천연 감미료로 사용하십시오. 다른 음식과 마찬가지로 절제가 핵심이며 특히 특정 건강 문제나 질병이 있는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여 맞춤형 식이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파인애플의 효능 알려드리겠습니다. 1. 면역 체계 지원. 파인애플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질병으로부터 보호합니다. 2. 소화기 건강. 파인애플에는 단백질을 분해하고 더 나은 영양소 흡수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는 효소인 브로멜라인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3. 항염증 특성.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은 또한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잠재적으로 관절염과 같은 상태에 도움이 됩니다. 4. 피부 건강. 파인애플의 비타민C와 항산화제는 콜라겐 생성에 기여하여 건강한 피부를 촉진하고 주름을 줄이며 전반적인 피부 질감을 개선합니다. 5. 눈 건강. 파인애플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에 유익하고 노화 관련 황반 변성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6. 뼈 강도. 파인애플에는 강한 뼈와 결합 조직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미네랄인 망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7. 심장 건강. 파인애플의 항산화제 비타민 및 섬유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8. 체중 관리. 파인애플은 상대적으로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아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고 건강한 소화를 촉진할 수 있는 만족스러운 다이어트 간식입니다. 9. 수분 공급. 파인애플은 수분 함량이 높아 전반적인 수분 공급에 기여하고 적절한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0. 항암 특성. 일부 연구에 따르면 파인애플의 항산화제와 브로멜라인은 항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특정 유형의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의 일환으로 파인애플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무엇이든 과하면 모자람만 못합니다. 건강에 해가 됩니다. 오늘도 항산화 건강식품인 파인애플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건강한 야채와 과일에 대한 유익한 정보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채널 소리였습니다.